안녕하세요. 오늘도 출근을 위해 이렇게 한양대역에 도착했습니다. 어, 현재 시간 아홉 시 일 분 정도 됐고요. 그러면 한번 저희 회사 건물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회사 장점 중 하나가 또 이렇게 지하철에서 접근성이 좋다는 건데요. 또 이렇게 대학교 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학생이 된 듯한 느낌을 느껴볼 수 있지 않을까. 뭐 벌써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요. 이제 저 앞쪽에 모퉁이만 돌면은 바로 저희 회사 건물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네, 저 종문구 미래자동차 연구센터가 바로 저희 회사 건물이고요. 건물이 참 멋있죠? 이렇게 저희 회사 건물 앞쪽에는 공연장도 있는데 이제 축제 기간이 되면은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일 등석 티켓 부럽지 않은 이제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네, 삼 층에 도착을 했고 이곳이 바로 저희의 사무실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저희 사무실 내부이고요. 제 자리는 저쪽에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컴퓨터를 꺼두지 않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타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커피 한 잔을 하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저희 탕비실에 또 이렇게 커피 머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보통 아침에 출근을 하고 타각 버튼을 누르고 나서 간단하게 이렇게 커피 한 잔씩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편입니다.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현대자동차 그룹 시무식이 있어서 잠깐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아, 아, 이, 아, 이 신발이요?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 저번에 이제 삼성 컨퍼런스 학회 다녀올 때 공짜로 받았던 슬리퍼입니다. 아, 오해 없으시길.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 이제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희가 점심시간이 좀 이른 편인데요. 아무래도 저희가 학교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과 점심시간대가 겹치면은 좀 많이 밀릴 가능성이 있어서 조금 일찍 먹는 편입니다. 네, 우선 점심의 경우 저희는 이제 학식하고 지하에 있는 공신의 주먹밥, 밸런스 버거, 뭐 샐러디 하고 우땅이라는 한식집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한번 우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제일 맛있는 식당이어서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. 네, 이것이 바로 제 최애 메뉴 육회 비빔밥입니다.
に挟まっ た生クリームとジャムで想像以上に甘く。
다른 메뉴보다 이천 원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꿋꿋이 시켜 먹는 <laughs> 편입니다.
さらに、そう、雷スイーツ市内を探索していると。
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?
うまい。
간단하게 다 같이 커피 한 잔씩 하면서 들어갈 생각입니다. 혹시 뭐 네, 결제는 그 책임님이 남겨주신 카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책임님 잘 먹겠습니다. 네, 이제 점심도 느긋하게 먹었고 커피도 한잔 했으니 다시 열심히 업무로 돌아가 볼까요?
A few moments later.
오늘 또 저희 일월 생일자분들을 축하하기 위해서 간략한 생일 파티가 있을 예정입니다. 이렇게 매월 한 번씩 생일자들을 위해 케이크를 준비해서 다 같이 축하해주는 시간을 갖곤 합니다.
케이크는 항상 이렇게 공정하게 분배해서 모두에게 분배해.
공정, 공정하게
단 일 그램이라도 많이 먹는 사람이 있으면 막 아프게.
아, 진짜 그 브이로그 들어갔어.
안 아파 여기.
여러분, 이게 바로 사회생활입니다.
오. 나도 해줄게, 나도 해줄게.
아, 네.
아, 그러네.
지금은 개발자 회의가 잠시 예정되어 있어서 지금 회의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여기 회의장의 경우 이제 삼백삼 호와 삼백사 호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삼백사 호에서 하게 될 것 같네요. 그럼 잠시 회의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넘으면 안 된다. 이게 있고 대신에 일월 칠일 근무는 내가 생각해봤는데 좀 어려울 것 같아. 대신
지금 시간 네 시 반 정도 됐고요. 현재 치킨을 먹으러 회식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. 하... 팀장님의 카드로 먹는 치킨 달달하겠네요. 저희가 너무 일찍 퇴근하는 바람에 아직 가게 문이 안 연 것 같네요. 잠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니저님들도
안돼 안돼 안돼.
왜 왜 왜?
아니야 아니야
왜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저만 저만 왜?
너만 죽어야 돼.
왜 우리가 수치스럽게 하는데. 아, 이걸 내가 했었어야 된다니. 아, 어지럽긴 하다.
아,
고맙다. <laughs> 잘 나가줘서.
여기까지 보고 갔던 거니?
옆 앞을 내다보고 간 거야.
지렸다. 다 계획이 있구나.
너네들의 속마음도 얘기해봐.
저는 이제 미래인재 팀 팀장이 목표죠.
저는 팀장님이 이십 년 동안 있으라 그래가지고.
짠해줘.
그럼 나 먼저 나갈게.
아, 어림도 없습니다. <laughs>
아직 안 끝났지.
아니, 동아 매니저 취한 거 딱 알아. 갑자기 갑자기 사라져. 그리고 막 컨디션 레이디 사와.
컨디션
급하던 많이 급하던.
아, 그게 모두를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살려고.
저 아줌마랑 이미 친해. 이미 이미 운 줄 알아.
아, 컨디션 줘?
어, 총각 챙겨놨어.
나는 동환이가 저 아줌마라 그래서 나한테 저 아줌마라 그런 줄 알고 내가 이렇게 쳐다봤어 방금.
아, 동안 매니저님, 그건 아니지.
와.
오늘부로 퇴사하겠어.
아 진짜 이 마음 마음의 소리 <laughs> 마음의 소리 나왔어 지금.
오늘 마, 오늘 마지막이네.
일단 쌍피요?
내일 내일 내일
아, 치킨 치킨 두 조각 먹었는데 맥주 오백 비었네. <laughs> 이게 맞나?
맞나? 건빵이 맛있어서 그런가?
아, 이 책임이 언제 오시지? 아, 나 취했나 보다. 신발 벗기 시작했다. 아, 큰일 났다.
너 너는 회사에서
일단 너무 빨리 마신 거 아니야?
망했어.
매일 취하는 거야? 회사에서 맨날 신발 벗고 있잖아.
왜 저 공격하세요?
갑자기?
아, 아무렇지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.
이 책임이 오자마자
이제 나갔으니까 이제 뜯어고쳐야겠다.
모든 걸.
이, 이월 이월 사 번 밑으로 치마.
아, 이십삼 년 됐으니까 이십이 년 이월 사 번 밑으로 진다. 소프티어의 변절자다.
변절자다. 집 나간 아버지.
아! 집 나간 아버지다.
뭐야, 씨, 뭐야?
아.
차, 주무시하고만.
촬영 촬영 중입니다.
<laughs> 욕, 욕, 욕하시면 안 됩니다.
미, 미, 미리 미리 죄송합니다.
<laughs>
짜잔.
저희는 변절자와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.
어?
먹어야지.
여섯 시네?
여섯 시요?
아니 먹을 거 먹어.
어, 진짜 여섯 시네.
어, 먹을 먹을 거
아, 가야지 그럼.
가보겠습니다.
먹어야지.
뭐야? 야, 나 지금 왔는데?
네?
안녕히 계십시오.
나 지금 왔는데?
내 거야.
옷 챙겨, 옷 챙겨, 옷 챙겨.
마, 많이 드십시오.